어, 여기가 어디야? 어디서 고양이가 울고 있는데? 위쪽에서 들리는 건가? 올라가 봐야겠다. 어? 고양이 소리 더 크게 들린다. 여기 있나?
아, 숨 막혀 죽는 줄 알았네. 열어줘서 고마워. 며칠 전에 우리 캣타워 세상에서 큰 고양이들이 반란을 일으켰어. 자기들은 다 위층에서 살고 우리 아기 고양이들은 전부 바닥으로 쫓아냈지 뭐야. 혹시 너가 우리를 좀 도와주면 안 될까? 제발 부탁이야.
여기로 가는 거 맞아? 아니 뭐야, 너무 어려운데?
넌 할 수 있어. 내가 잘 따라갈게.
너 내 어깨 위에 있잖아. 너 그럴 거야?
응, 응? 응, 응, 뭐라고? 어, 어, 잘 안 들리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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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, 힘내.
휴, 이제 반절 왔나? 너무 높아.
근데 위에 올라가면 샴 고양이가 있어. 가장 어려운 관문이야.
샴고양이?
고양이 세상을 혼란스럽게 만든 장본인의 오른팔이야. 너 좀 이따 땀 뻘뻘 흘릴 텐데. 선풍기나 쐬면서 좀 쉬어.
됐어. 난 그런 거 안 해도 강해. 여기 길이 왜 이래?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
사실 말 안 한 게 있는데 샴 고양이를 만나려면 미끄럼틀 산맥을 건너야 돼.
나 안 해.
진짜 미안. 제발 도와줘. 이거 한 번만 넘으면 고지가 코앞이라고.
그래, 가보자.
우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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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으, 으짜.
너희는 누구냐?
알 거 없고 위로 갈 수 있게 해줘.
그게 쉽게 될 것 같아? 살려줘!
뭐야? 아 진짜 뭐 하는데?
됐고, 나 물고기 먹고 싶어. 고양이들 찾고 싶으면 물고기 가져와. 그럼 줄게.
자, 여기. 우리 고양이들 다시 돌려줘.
오, 빨리 왔네. 그래도 약속은 지켜야지.
그래도 약속은 잘 지키네. 빠이. 다신 보지 말자.
아, 고마워. 나 구해줘서. 진짜 너가 짱이야.
알아.
이제 진짜 마지막 관문이야. 이것만 통과하면 우리 평화를 되찾을 수 있어.
그래, 해보자.
이게 뭐야? 무슨 다리가 이래?
조심해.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. 어, 조금만 힘내자.
이제 드디어 도착이다!
우리 고양이 세상을 되찾아줘서 고마워.
별 말씀을.